내가 처음 교통부에 들어온 것이 천구백육십일 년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교통부 장관 밑에 철도국이 따로 있었습니다. 철도국, 관광국, 무슨 항공국, 어, 이렇게 각 철도도 하나 일개 국으로서 장관 휘하에 있었다가 천구백육십삼 년에 분리가 됐어요. 제가 처음 철도하고 인연을 맺은 것은 바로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입니다. 그때는 어, 모든 업무가 철도고 뭐 항공, 관광이 한데 같이 있었기 때문에 어, 분리는 되질 않았고, 내가 직접 처-, 어, 철도 업무를 그때는 어, 하질 않고 나는 관광 업무를 해드렸습니다. 음, 이제 그 다음에 철도하고 인연을 맺은 것은 나중에 점점 이제 이렇게 다른 업무를 이렇게 전전을 하다가 교통부 수송정책국장을 하면서, 어, 비로소 이제 철도 업무에, 왜냐면 그때 당시에 교통부 수송정책국이라는 어, 국이 일종의, 어, 철도, 어, 감독국이고 또 교-, 장관을 대신해서 철도의 정책을 입안하는, 그리고 이쪽에 철도청과 긴밀하게 협조를 하면서 서로가, 어, 그때부터 이제 고속철도 논의가 이루어진 겁니다. 이제 육십 년대 그때 모든 공무원들이나 경제학자들이나 산업 물류 쪽에 있는 사람들이, 아, 이제는 완전히 자동차 시대가 온다. 어, 도로의 시대가 온다. 막 이렇게 되니까 전부 다 너도 나도 도로 건설이야. 해서 전국의 도로망이 깔리기 시작한 거야. 그런데 나라의 재원은 한정돼 있죠. 어, 철도에 늘 돈이면, 그리고 철도는 이미 소-, 소위 그럴 때 말하는 사양산업이야. 해가 기울어지는, 어, 산업이라 해서 철도를 어떻게 하면 없애느냐 하는 것부터 먼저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참 정말 다행히 그때, 어, 정책을 수립했던 장관, 실장, 국장, 그 다음에 청장 모든 분들이, 어, 이미 재래철도는 이미 끝났다. 대신에 고속철도로 다시 한국의 교통수단을, 어, 리바이벌 시켜야 된다 하는 강력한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공동의식이 일어난 거야.
아무도 누가 이야기한 발설한 사람도 없는데 무조건 삼백 킬로미터 고속철도를 놓는다고 신문은 매일같이 대서특필이야. 음. 그런데 이제 일부 기자들이 해외 나가서 취재를 하다 보니까 프랑스 떼제베가 삼백 킬로미터다 하니까 그만 한국도 프랑스 떼제베를 가지고 온다 하고 미리 그럼 선수를 쳐버렸어요. 음. 근데 문제는 이제 그때 이걸 가, 이제 거꾸로 이제 우리 정책에 있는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어, 수습을 하면 좋을 것이냐 하는 문제를 갖고 상당히 어, 논란이 많았습니다. 어, 이렇게 언론들은 이미 벌써 삼백 킬로미터의 시속 삼백 킬로미터의 고속철도를 가져온다 하고 미 언론들이 미리 사실은, 어, 결론 비슷하게 내려놓았지만은 정부 내부에서는 스틸 좀 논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삼백 킬로미터가 그때는요, 솔직하게 말씀 프랑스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왜 그때 당시에 꼭 프랑스 걸 갖고 왔어야 되느냐, 내가 주장을 했습니다. 삼백 킬로미터를요, 왜 필요했느냐면 나는 프랑스에서 일 년을 호텔을 공부를 한 사람이야. 프랑스의 철도를 너무 잘 알아요, 나는. 프랑스 떼제베를 타고 여행을 해보면요, 그건 꿈의 열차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철도를 경량화할 것이냐 하는 그 논리가 그때도 계속 있었던 참인데, 고속철도를 가져올 바에야 아예 가장 최신식 고속철도를 가져오자. 왜? 우린 그동안 무려, 어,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거의 삼십오 년간을 투자를 안 했잖아요, 철도를. 그러니까 그 투자를 고속철도를 갖고 오는 것을 하나의 모멘텀으로 해가지고 일시에 그냥 끌어올리자, 기술을. 그게 이번에 우리가 성공을 한 겁니다. 그때 만약에 우리가 삼백 킬로미터를 가지고 오지를 않고 일본의 신칸센을 가지고 오자 했던 것이 그때 철도청의 기술자들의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왜? 도면을 읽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예를 들어 프랑스의 떼제베 가지고 오면 도면이 불어로 되어 있는데 어, 굉장히 솔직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철도의 그 고속철도의 그 기술자들이 전부 다 철도청에서 넘어가는 분들이잖아요. 이분들이 무조건 일본 신칸센을 가져오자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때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그건 안 된다. 그렇게 되면은 다시 우리 철도는 또 일본이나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낙후하는 과정을 걷는다. 그래서 나중에 일본도 물러서고 독일도 물러서고 어, 최종적으로 프랑스가 낙찰을 받은 겁니다. <laughs> 뭐 마음보다는요, 아, 허무하죠. 사실은 지금도 고속철도를 타면은 그저 뭐 이렇게 혼자 그냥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어, 우리 기술의 능력이라는 것이 내가 참 놀랍다고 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 그때요, 거의 삼백 킬로미터를 어, 정말 받아들일 수나 있을 것인가 했던 것이 나 솔직한 그때 우리가 우려했던 건데, 우리들의 그 기술 능력이나 기술자들이나 그다음 물론 이제 어, 철도의 기술 어, 이 근간이 있지만은 어, 민간 파트에서 참여하는 모든 그 조직에서 그 기술을 금세 따라 붙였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내가 참 보면 대단한 백성입니다. 어, 동아대학에 이 년, 다음에 명지대학에 이 년, 철도대학에 삼 년인 것 같아요. 그래 초빙교수를 칠 년을 했어요. 오케이. 그러고 난 뒤에 나이가 육십오 세가 되면은 대학교에서는 무조건 나가라 그럽니다. 근데 문득 생각나는 게, 아, 첫째, 워낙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술을 좀 계속 마실 수 있는 직업이 뭐냐, 첫째 하나. 두 번째, 여행을 좋아하니까 여행을 할 수 있는 게 뭐냐. 이것밖에 없어. 와인밖에 없어. 어, 그래서 이걸 어, 마침 프랑스 있을 때 호텔에서 뭐 이렇게 어깨 너머, 어깨 너머로 기웃거리면서 보았으니까 여기 서울에 있는 사람보다는 내가 훨씬 잘 알아요. 그래서 이걸 시작한 거예요. 직원, 어, 여직원 하나하고 둘이가 그냥 참 뭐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하여튼 즐겁게 지금까지 어, 살아왔습니다. 아, 지금까지 철도에 나하고 일했던 국장들이 어, 일 년에 두 차례씩을 만납니다. 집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면, 참 정말 희한한 동네, <laughs> 철도라는 동네가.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다른데 이렇게 직장은 한번 끝나고 나면 끝이 나는데 어떻게 그렇게 옛날 상하가 그렇게 그냥 어, 십 년을 넘게 어, 일 년에 처음에는 네 차례씩 만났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줄였어요. 내가 서로가 힘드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일 년에 두 번, 유월 달에 한 번, 십이월 달에 한 번. 어, 그래서 지금까지 끌고 지금 이렇게 모임을 갖고 있는데, 그, 내, 나도 옛날 선배들한테 들은 이야기 하나 있는데, 다른 데보다는 철도가 굉장히 끈끈한 정이 있다 하는 이야기를 참 내가 많이 들었어요. 어, 지금도 뭐 이거는 나도 굉장히 만족하게 흡족하게 생각을 합니다.